이거를 여기다가. 좋았어. 반응이 좋군. 더 확실한 게 필요해. 더 확실한 게. 그렇지. 여기 이거를 삼분의 일. 좋았어. 어떻게 해야 되지? 그 다음은.
박사님, 박사님!
어, 그래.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드디어 나왔구만. 고생했네. 한번 확인해보자고. 아니, 이건. 자, 아주 흥미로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것이 뭔지 궁금하시죠? 바로 주님이 꿈꾸신 교회 엠비티아이 결과입니다. 하하하하. 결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E S F J E Everyone, 남녀노소 모든 성도가 함께 사역하는 교회. S, Spirit, 말씀, 기도, 찬양이 살아있는 영과 진리의 예배를 드리는 교회. F, Family, 가족 같은 교회가 아니라 진짜 가족인 교회. J, Joy, 기쁨과 웃음이 가득하고 넘치는 교회. 어떠신가요? 여러분이 찾으시는 그런 교회가 맞나요? 맞습니다. 그 교회의 이름은